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통합사회 역사영역 대표 강사 이다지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뉴스가 정말 시끄럽죠. 러시아랑 북한이랑 최근에 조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많이 셉니다. 전쟁이 만약에 양쪽 나라에서 터지게 되면, 한 나라에서 전쟁 터지면 다른 나라에서 지체 없이 군사적으로 도와주겠다, 군사원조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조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십 일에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러시아 너 자꾸 북한이랑 그러면 우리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 지원할 수도 있어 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데 우리가 무기 지원은 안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푸틴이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공급하면 매우 큰 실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너네가 그러면 자기네도 러시아도 북한한테 무기를 공급할 수 있다고 발표까지 합니다. 거의 뭐 권투로 치면은 지금 우리랑 러시아랑 말로 막 치고받고 계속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십일 일 오전 기사를 보면은 외교부에서 오후에 주한 러시아 대사를 불러서 우리의 입장을 전달한다고 하고 있죠. 그럼 다들 이 생각이 들 거예요. 갑자기 지금 왜 러시아는 북한이랑 이러고 있는 거야? 북한이랑 러시아는 원래 아주 끈끈한 관계였어요. 두 나라의 공통점을 일단 보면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이고요. 러시아는 사회주의 국가였었던 나라였었죠. 선생님, 그러면 지금은 러시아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러시아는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났던 최초의 국가였고요. 현재는 경제체제가 자본주의 국가죠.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되면서 현재 러시아는 일당 독재가 아니라 다당제를 내세우고 있고요. 정치체제로는 민주공화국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민주주의 국가예요. 민주주의 지수가 너무 낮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조사를 보면은 백육십칠 개국 중에서 민주주의 주-, 지수가 백사십사 위로 굉장히 낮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냥 딱 봐도 러시아 누구 힘이 세 보여요? 러시아의 국가 원수이자 대통령인 블라디미르 푸틴. 이 사람 파워 엄청 세 보이잖아요. 실제로 푸틴이 막강한 권위로 통치하는 나라가 러시아입니다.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죠. 러시아가 이상한 민주공화국이라면 북한은 이상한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이 민주주의 지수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북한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칠 개국 중에서 백육십오 위, 사실상 꼴등인 거잖아요. 북한 아래에 있는 나라가 있어 생각할 수 있는데 북한 아래는 미얀마랑 아프가니스탄밖에 없습니다. 그럼 북한과 러시아의 옛 버전 구소련은 어떤 관계를 수립하고 있었나, 이 굵직굵직한 것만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북한과 구소련의 관계 시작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 벌어지고 있었던 팔월 팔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날 구소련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만주에 있던 일본군, 이 군인들을 관동군이라고 불러요. 관동군을 빠르게 무장해제시키면서 십 일에는 현재 북한의 영토에 들어오게 되죠. 오늘날의 북한의 영토에 들어왔던 소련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 소련 같은 경우에는 북한을 소련에 딸린 국가, 이 위성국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소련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북한의 정부가 수립되거든요. 이때 북한의 정부 수립을 지원해줍니다. 이 남한 북한 모두 정부가 세워지고 난 다음에는요, 최대 관심사는 한반도 통일이었어요. 일단 당시에 북한에서 권력을 장악했던 인물이 김일성입니다. 김일성이 북한에서 권력을 장악한 이후에 소련의 모스크바로 날아가요. 당시에 소련의 지도자가 스탈린이었어요. 김일성이 스탈린에게 남한의 이승만 정부를 무너뜨리려면 우리 힘만으로는 부족하다. 전쟁을 일으킬 테니까 무기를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죠. 스탈린은 걱정이 있었어요. 어차피 한국을 건드리면 미국이 가만 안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김일성을 말렸는데 김일성이 도와달라고 무려 사십 번이 넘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스탈린이 북한에 무기를 지원해주겠다고 약속을 하게 되죠. 이 상황 속에서 천구백오십 년 뭐가 터진 거예요? 육이오 전쟁이 터지게 되죠. 사실상 이 전쟁에서 소련은 뒤에서 은밀하게 북한을 지원을 해줬어요. 결정적으로는 소련에서 조종사 항공기 전투기까지 제공을 해줬거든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일 년 아주 아주 중요한 조약이 북한과 소련 사이에 체결이 되는데요. 이 조약이 요즘에 티비만 틀면 나오는 조약입니다. 북한에서 전쟁이 나면 소련군이 자동으로 개입하겠다는 내용의 조약이 체결이 된 거죠. 그렇다고 북한이랑 구소련의 사이가 계속 좋았던 건 아니었어요. 일단 소련 입장에서는 북한은 돈만 계속해서 빌려달라고 하는 존재, 말도 잘 안 듣는 그런 나라였거든요. 예, 북한이 소련식 사회주의로 나가는 것도 아니었고 김일성이 희한하고 기묘한 독재화 노선으로 나가게 되니까 그런 게 좋아 보일 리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호관계는 뭐 계속되고 있었고요. 특히 소련은 북한에 어마어마하게 돈을 계속해서 지원을 해줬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군사 원조의 규모, 소련이 그러니까 북한을 도와준 규모가 거의 이조 원에 가까웠다고 하죠. 그러다 북한이랑 러시아 사이가 빠그러지는 때가 와요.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십일일, 제 생일인데요. 소련에서는 고르바초프라고 하는 사람이 공산당 서기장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마에 이제 지도 모양의 점이 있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소련을 완전 바꿔놓게 돼요. 고르바초프는 그럴만도 한 게 어릴 때 누이가 굶어 죽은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한 게 사람이 굶어 죽을 정도인 나라면 사회주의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고르바초프가 결심한 게 자기가 소련을 바꿔놓겠다. 아무리 사회주의여도 인간의 얼굴을 한 사회주의를 만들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특히 당시에 체르노빌 원폭 사고가 나게 되는데요. 사회주의 국가는 정보를 통제하고 뭐 폐쇄적이잖아요. 쉬쉬하고 하게 되니까 이때 사람들이 자기가 처벌을 받을까봐 원폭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정보를 통제하고 쉬쉬하다가 피해가 엄청나게 커졌거든요. 그래서 고르바초프가 개혁개방 정책을 펼치게 돼요. 시장경제 원리도 도입하고 언론을 통제하는 것도 이제 부드럽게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갔던 거죠. 그러면서 이 시기에 소련에도 자유와 민주화의 바람이 불게 됩니다. 문제는 소련이 흔들리니까 변화하기 시작하니까 소련에 붙어있던 동유럽의 국가들도 자유와 민주화의 바람이 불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회주의랑 자본주의가 나뉘어서 싸우게 되는 이 단단한 얼음, 냉전 자체가 해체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에서 팔팔 올림픽이 개최가 됩니다. 이 팔팔 올림픽이 개최가 될 때 소련이 공식 참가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북한이 완전히 삐지게 되죠. 북한이 아니 팔팔 올림픽은 남한이 열고 미국까지 참여를 하는데 제발 소련한테 참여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련이 결국 참가를 하게 되면서 두 나라 사이가 좀 더 많이 멀어지게 되고요. 심지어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면 소련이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승인하게 되면서 국교까지 수립이 되죠. 북한 입장에서는 완전히 궁지에 몰린 느낌이었을 거예요. 이때 북한은 소련을 맹비난하게 됩니다. 이제 와서 두 개의 조선을 인정하는 소련은 배신자다. 그러니까 소련에서도 참을 리가 없었겠죠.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도 아니야, 김씨 세습 국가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사이가 빠그러집니다. 그러다 소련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회주의 체제가 아예 붕괴되어 버려요. 소련에 딸려 있었던 동유럽 국가들도 다 민주화가 되면서 떨어져 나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러시아가 탄생하게 되죠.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달에 소련 공산당이 다시 사회주의 국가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키게 돼요. 북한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가뜩이나 사이가 멀어졌는데 사회주의 체제도 붕괴가 됐대. 근데 다시 사회주의 체제를 복원하려고 하는 공산당이 쿠데타를 일으켰다고 하니까 북한은 환호하면서 이 소련 공산당의 쿠데타를 적극적으로 지지를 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쿠데타 어떻게 끝났을까요? 쿠데타가 실패하게 돼요. 그러면서 양국 관계가 싸해지게 되죠. 그럼 이 관계가 언제 풀리게 되냐면 이천 년에 이 푸틴 대통령의 집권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좀 경색되었다, 경색 국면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천 년에 푸틴이 김정일을 만나게 되면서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북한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노래까지 만듭니다. 우리 친선 영원하리라고 하는 제목의 곡을 제작하게 되거든요. 가사를 보면 아우 아주 뜨거운 사이예요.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펼쳐진 두 나라 오가는 친선의 정 깊고도 뜨겁다, 뭐 이런 가사거든요. 실제 이때도 러시아랑 북한 사이에 공동선언이 발표가 됐는데요. 내용을 보면은 전쟁이 일어나면은 상호 접촉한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상호 접촉이면 좀 애매하잖아요. 어쨌건 간에 전쟁이 나면 러시아가 북한을 외면하는 건 아니고 접촉해서 상황을 들어본다, 이 판에는 끼겠다, 이런 정도의 뉘앙스고요. 자동적으로 뭐 군사적으로 개입하겠다, 이런 정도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 러시아의 북한에 대한 입장은 도대체 뭘까요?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북한에 대한 러시아 입장은 이런 거였어요. 러시아가 북한이랑 교류도 하고 대화도 할게. 그래서 남한이랑 관계도 개선시키고 북한을 정상적인 국제사회 일원으로 변화시켜 가겠다, 이런 입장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건 러시아 국가의 공식적인 입장인 거지 러시아 국민들 한 명 한 명의 생각은 다를 수 있잖아요. 러시아 사람들 입장은 어떤 걸까요? 특히 러시아에서도 젊은 세대는 북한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 싫어해요. 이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부정적으로 여기게 되고요. 북한의 핵 있잖아요. 이 북핵 문제, 이게 러시아의 안보도 위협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대체 지금은 왜 다시 이렇게 끈끈한 관계가 되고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 걸까? 이천이십이 년에 답이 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게 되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국제적으로 자기를 지지해주는 나라가 좋죠. 심지어 유엔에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 규탄 결의안까지 내요. 그런데 북한이 여기에 대해 반대표를 던진 거예요. 그러면서 러시아 편을 들게 돼요. 러시아 입장에선 한 나라도 아쉬운데 이 북한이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나 고마웠겠죠. 여기에 더해서 한국, 미국, 일본 간의 동맹도 최근에 좀 강화가 됐잖아요. 이게 러시아나 북한 입장에서는 위협이 되었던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김정은과 푸틴 사이의 정상회담에서 러시아랑 북한이 상호 포괄 협력 조약이 체결이 된 겁니다. 이전까지 제일 셌던 조약은 천구백육십일 년의 동맹이었어요. 그런데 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가장 센 수준의 동맹이 사실상 지금 복원이 된 거죠. 왜요? 내용 보면은 전쟁 나면 지체 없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라고 이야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건 자동으로 군사 개입을 하겠다라고 한 해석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지금 반발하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 사회에 끼칠 영향이 어느 정도의 파급력을 가진지는 지금은 사실 감이 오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눈여겨보면서 음, 국내 안보라던가 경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예의주시해야 될 문제로 보입니다.